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M4는 기본 저장 용량을 1TB 이상으로 선택하시면 디스플레이 옵션도 선택이 가능했어요. 조명이나 햇빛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고민되셨다면 해당 옵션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전작에서는 M2 칩을 사용했기에 최대 CPU 코어 수가 8코어였지만 아이패드 M4는 M4 칩을 사용함으로써 최대 CPU 코어 수가 10코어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기존에도 매우 빠르고 신속하게 처리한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더욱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기존에 더해 극강의 속도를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해당 옵션명은 Nano Texture Glass로 명시되어 있는데 야외 햇빛이나 실내의 조명에서도 극강의 밝기와 화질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분이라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할인 혜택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하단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